음식과 물이 전혀 없는 곳에서 한 삼, 사 일을 버티다가 아주 갈등이 되고 소망이 되는 물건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뭐냐? 죽기 일보 직전인 지금 상황에서 무엇을 발견했느냐? 똥입니다. 누가 갓 볼일을 보고 간 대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대변을 발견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사, 오 일을 굶었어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대변을 발견했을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여기서 고민이 하나 생깁니다. 과연 식용이 가능할까? 자, 이것을 과학적으로 오늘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예. 소변은요, 얼마든지 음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아침에 첫 소변은 약수로 최고라고 합니다. 첫 소변에는 흡수되지 않은 각종 영양소들이 고스란히 들어있기 때문에 아침에 첫 소변을 마시는 사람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변은 더러운 게 아닙니다. 약간의 암모니아 냄새 때문에 더럽다는 인상을 받는데요. 우리의 인체 중에서 여러분 정수기 필터가 바로 소변이, 소변기관의 사구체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정수기 필터입니다. 그래서 처-, 그 소변으로 나오는 거는요, 정말 깨끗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 가만히 두면은 이 어떤 이 공기 중에 있는 바이러스, 병균들이 거기에 침투를 해서 문제가 되는 거지, 처음에 나오는 거는 냄새만 살짝 날 뿐이지 전혀 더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우주인들은 소변을 무한 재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변이 문제예요. 대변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육이오 사변 때 똥을 죽으로 끓여서 먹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똥도 식용이 가능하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요, 이 대변에서 식용이 가능한 대변이 있습니다. 똥도 생똥이 있고 삭힌 똥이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좀 이따 점심 드실 건데 생똥은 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 똥이 약간 발효된 삭힌 똥은 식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먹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극한 상황에 처하면 여러분의 소변과 대변을 활용하셔서 꼭 여러분의 삶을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생똥을 병수에 넣고 마개를 닫습니다. 그러면 그게 자동적으로 발효가 돼서 마개가 콕 하고 열립니다. 그러면 드시면 됩니다. 예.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역사적으로 실제로 대변과 소변이 고가의 제품으로 고가로 팔리는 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 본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람 나라의 왕 벤하닷은 총력을 기울여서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점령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그는 군자금을 비축해서 군사들의 훈련을 강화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다 갖추어 나갑니다. 이렇게 아람 나라에서 철저하게 전쟁 준비를 하는 동안에 북이스라엘의 여호람 왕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가나안의 우상들을 더 섬겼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 제일주의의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세속주의에 완전히 빠져서 하나님을 저버렸어요. 임금조차도 우상을 섬기니 덩달아서 백성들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을 다 버리고 추악하고 음란한 생활에 빠져서 살아나갔습니다. 나라가 부패해질 대로 부패해졌어요. 이웃나라에서 쳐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는데도 대비책이 전혀 마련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아람의 대군이 한꺼번에 이스라엘 국경에 홍수처럼 밀려왔습니다. 불시에 당한 습격인지라 이스라엘은 도저히 막을 도리가 없었어요. 이스라엘의 오합지졸의 군인들은 그동안 장비를 갖추고 훈련을 쌓아온 아람의 정예병을 당할 턱이 없었죠. 그래서 후퇴에 후퇴를 거듭해서 결국은 패배 직전에 몰리게 됩니다. 아람 군인들은 파북, 파죽지세로 몰아붙여서 수도인 예 사마리아 성을 제외한 이스라엘의 모든 성을 다 함락시키고 사마리아 성을 겹겹이 에워쌌습니다. 사마리아 성은 아람 군대에게 완전히 포위된 채로 몇 개월을 지나게 됩니다. 성 안에는 피난 온 사람들로 어느 때보다 인구가 증가해서 더욱더 많은 식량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포위를 당해서 꼼짝을 하지 못하게 돼서 식량은 바닥났고 굶주려야만 했습니다. 날이 갈수록 굶어 죽는 사람의 수는 점점 늘어만 갔습니다. 굶주림이 얼마나 심했을까요? 얼마나 심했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종하여 먹지 않는 나귀 머리 하나가 은 팔십 세겔, 즉 얼마냐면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나귀 머리 하나가 삼천이백만 원. 거기다가 비둘기 똥! 여러분 비둘기 똥 좋아하십니까? 좋아하시면 저희 집에 오시면 비둘기 똥을 많이 모아놨습니다.
비둘기 똥, 똥이 작은 우유팩으로 하나 반 분량이 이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비둘기 똥이 한 컵이 이백만 원. 그리고 나귀 머리가 삼천이백만 원. 여러분, 똥값이라는 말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똥값이 이백만 원입니다. 똥값이 이백만 원. 하지만 이것들도 없어서 살 수 없을 정도로 상황은 더욱더 나빠져만 갔습니다. 결국은 이런 일까지 일어났어요. 자비한 어머니가 갓 낳은 자기의 아들까지도 삶아 먹는 비극이 연출됩니다. 사람들이 극도로 굶주리게 되면 윤리와 도덕과 체면이 없어지고 혈육의 정마저도 없어지는 모양입니다. 성 안에는 먹을 것이 없어지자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하루는 왕이 어떤 여인들이 싸움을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싸움의 이유인즉 어제는 자기 아들을 함께 잡아먹었는데 이제는 다른 여인의 아이를 잡아먹어야 하는데 그 여인이 마음이 변해서 자기 혼자 다 잡아먹고 오리발을 내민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예? 왕은 자기 옷을 찢으며 탄식합니다. 그리고 난 뒤 왕은 엘리사 선지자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시킵니다. 사람들은 그래요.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남의 탓이라는 거죠. 이 여호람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여호람 왕의, 여호람 왕의 우상 숭배하는 이 음란한 죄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불구하고 애매한 엘리사 선지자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고 있단 말이죠. 여호람 왕은 자기가 회개할 생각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엘리사 선지자만 원망합니다. 왕과 위정자들이 먼저 하나님께 회개하고 부르짖었다면 하나님의 큰 능력이 임해서 그들에게 삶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을 것은 분명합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하라. 여러분, 고난당하고 계십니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오면 왜 고난을 당해야 하는가 의문을 갖거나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일을 주시는가 하고 원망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의문을 갖고 불평하고 원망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그냥 현실을 받아들이세요. 끌어안으세요. 그리고 그 문제 그대로를 하나님께 가지고 가시란 말입니다. 고난에서 하루빨리 빠져나오려면 하나님 앞에 주님, 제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깨닫게 하여 주시고 어긋난 길이 있으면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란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여호람 왕은 어려운 일을 당하자 회개는커녕 하나님을 원망하고 엘리사를 죽이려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신하를 불러 여봐라, 너는 당장 엘리사의 집에 가서 엘리사의 목을 잘라오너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때 엘리사는 장로들과 함께 있었는데 성령이 감동이 있었어요.
그래서 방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얼마 있지 않으면 살인자 여호람의 신하가 내 머리를 취하기 위해서 이곳에 올 터이니 빨리 대문을 잠그시오. 신하가 문을 열어달라고 해도 문을 열어주면 안 됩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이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문을 누가 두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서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밖에 있는 군인들이 말하는 거예요. 왕께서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왔으니 이제 하나님을 더 기다리기보다 엘리사의 머리를 잘라오라고 명령하셔서 그 명령을 수행하러 왔소이다. 어명이요. 그러는 거예요. 그때 엘리사는 성령이 감동되어 목을 자르러 온 왕의 신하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 즉 이십만 원의 거래가 될 것이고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의 거래가 되리라. 너무나 놀라운 일 아닙니까? 똥이 이백만 원인데 고운 가루가 이십만 원이 거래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자 엘리사를 잡으러 온 신하가 이렇게 말합니다. 허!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라고 비웃었습니다. 이 비웃는 말을 엘리사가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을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하지만 너는 그것을 먹지 못하리라. 결국은 그 일이 성취되었고 그 신하는 그것을 먹기 전에 사람들이, 많은 군중들이 그것을 먹기 위해 달려들다가 그 군중들에게 밟혀서 죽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것이냐, 인간의 이성을 따를 것이냐 하는 중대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보고 듣고 감촉을 느끼고 인간의 지혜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기에 믿는 것 아닙니다. 그냥 믿는 거예요. 그냥 믿는 거예요. 믿음은 그냥 믿는 거예요. 그 사람이 사기꾼이라는 뭐 누가 말을 해도 믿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강도라고 누가 말을 해도 믿는 거예요. 내가 믿기로 마음 먹고 믿는 겁니다. 그걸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성과 감각을 초월하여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느낄 수 없으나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죽는, 죽은 것도 살리시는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제가 구로동의 광천교회라는 곳에서 지하교회인데요. 구로시장 한가운데서 목회를 할 때, 어, 거기서 그 정신질환자, 건달, 깡패, 노숙자들 같이 모시면서 제가 목회를 했었습니다. 총각대죠, 총각대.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그 예배를 드리기 직전에 있는데 자꾸 제 신발이 도둑 누가 훔쳐가는 거예요. 없어져요. 그래 그날도 이렇게 해서 혹시 해서 밖에 인기척이 나가보니까 어떤 한 사람이 고개 이렇게 어, 이렇게 허리를 숙여 뭔가 주우려고 하더라고요. 딱 느낌에 신발 도둑 같았어요. 그래 그 가지만은 제가 활짝 웃으면서 그분 아유 잘 오셨어요. 어서 오시라고 해서 거기서 어? 우유 한 잔 대접해드리고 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분이 그때부터 빠지지 않고 예배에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자기가 신발 도둑놈이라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신발 도둑놈을 결국은 회개시켰습니다. 믿으니까 기적이 일어나더라고요. 믿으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가나 혼인잔치에서 맹물로 질 좋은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무엇인들 못하시겠습니까? 성경에서 가장 큰 상급은 믿음이라고 증거합니다. 가장 큰 죄악은 불신이라고 증거합니다. 불신의 종점은 바벨탑입니다. 하나님을 불신해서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처럼 되어보겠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결코 하나님처럼 될 수 없습니다. 바벨탑은 반드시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사람들은 등이 따뜻하고 배부르게 되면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하나님을 매사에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비참한 경지에서 낙심하고 그 상황에서 결국은 마지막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불신의 블랙홀의 끝에는 믿음의 화이트홀이 존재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하여 주님만 의지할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가장 어두울 때 가장 찬란한 하나님의 태양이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이제 어떻게 해서 엘리사의 선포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는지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엘리사의 말대로 이루어지려면 어떠한 강력한 군대가 와서 포위하고 있는 아람 군대를 물리쳐서 식량의 유통로를 확보해야 합니다. 하지만 엘리사에게는 군대도 무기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엘리사의 말대로 성취되었더라라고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대단히 기기묘묘한 과정으로 그 예언이 성취됨을 보여줍니다. 그 기적의 주인공이 누구냐? 나병 환자였어요. 인간 세상에서 없어야 할 존재로 낙인 찍힌 가장 부정한 존재, 나병 환자였습니다. 성문 밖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성 안에 살다가 나병이 걸려서 성 밖으로 추방당한 부정한 사람이었고 아무런 소망이 없이 온 육신이 썩어지는 가운데 살았으나 죽은 자와 같은 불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서로 모여 의논을 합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성 안에 들어갈지라도 성 안에서는 굶주리니 그곳에 가도 굶어 죽을 건 뻔하고, 그렇다고 여기 가만히 앉아 있어도 죽을 것 뻔한데 다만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 아람 군대 진에 한번 들어가 보자. 거기 들어가서 우리를 살려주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일지라도 여기서 가만히 앉아서 죽는 것보다 낫지 않겠느냐. 우리 한번 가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아람 진으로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가는데 무슨 작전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에 마음 가지고로 소망을 향해서 출발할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성취하시는 위대한 기적을 증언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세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을 목격하게 하시고 그것을 증언하게 하십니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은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다 죽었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오직 성문 밖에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은 누구에게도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버림받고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이 네 사람이 절망하지 않고 삶과 소망을 향하여 믿음의 행진을 함으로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이들을 통해서 기적을 창조하셨던 것입니다. 기적을. 사람들은 나같이 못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같이 할 수 있을까? 나같이 죄 많은 인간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까? 나 이렇게 무식하고 모자란데 멸시받고 무시당하고 살았는데 과연 내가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을 갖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불신앙입니다. 철저히 회개하셔야 돼요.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거지 문둥이가 절망하지 않고 소망과 믿음을 가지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사람일지라도 불신을 버리고 희망과 소망을 향해 나아갈 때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기적의 도구로 쓰임받는 사람은 비록 문둥이와 같이 비참한 처지에 있을지라도 겸손한 마음으로 현실을 끌어안고 소망을 가지고 전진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살이 다 썩어 산채로 죽는 나병 환자보다 더 비통하고 슬픈 이들이 과연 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이런 사람일지라도 들어서 만인을 구원하도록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만인을 구원하도록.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전진하는 이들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한번 볼까요? 승리를 눈앞에 둔 아람 군대는 어느덧 마음이 해이해져 있었습니다. 교만한 마음으로 충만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말발굽 소리와 함께 우레 같은 전차 소리와 군사들의 고함 소리가 요란하게 귀에 들려오는 것입니다. 방심하고 있던 그들은 천지를 진동하는 소리에 포위된 줄 알고 혼비백산해서 무기, 기금속, 식량 다 버리고 걸음아 나 살려라고 도망을 쳐버렸습니다. 도망을 쳐버렸어요.
그런데요, 이 모든 소리는요, 네 명의 거지 문둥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신 소리입니다. 문둥, 네 명의 문둥이가, 네 명의 나병 환자가 그 아람진으로 갈 때 돌뿌리에 채이거나 기운이 없어 넘어지면 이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 소리를 거대한 말발굽 소리로, 전차 바퀴가 굴러가는 소리로 바꿔주셨어요. 그들이 두런두런 주고받는 말들도 수많은 병사들의 함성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온 우주가 거지 네 명의 문둥이의 메가톤급 스피커 역할을 했던 거예요. 메가톤급 스피커 역할. 이것을 뭐라고 해요? 나비 효과라고 하죠. 나비 효과. 북경에서 나비가 살살 그, 나, 그 날개짓을 하면 전 뉴욕에, 반대편 뉴욕에서는 거대한 지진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나비 효과입니다. 믿음으로 전진한 거지 문둥이들이 비록 부족하여 넘어지고 쓰러지며 갔지만 도리어 하나님께서는 이 부족한 행동을 재활용하셔서 대군대 행진 소리로 바꿔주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현실은 어떨까요? 지금 여러분이 소망의 믿음을 가지고 전진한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뜻에 단순히 순종하면 놀라운 축복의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 기적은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아멘.
우리는 그저 지켜보고 증인이 되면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문둥이들이 아람의 군영 중심부에 도착하니 아람 사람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다 도망갔습니다. 식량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산더미처럼. 그 어마어마한 식량을 보고 양심의 가책이 왔습니다. 굶주리고 있는 성안의 사람들이 생각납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행동이 착하지 못하도다. 오늘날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속히 저 성 안에 들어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자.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비록 나병에 걸려 성 안의 사람들에게 괄시받고 몇 버림받았지만 엄청난 식량을 보고 그들을 외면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우리는 나병 환자처럼 세상이라는 성 밖에 사는 낮고 볼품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마어마한 영적 식량인 광야의 도 요한계시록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것을 갖게 하셨습니다.
아멘.
이제 영적 기간의 시대인 대환란이 임박합니다. 그때 세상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순수한 영적 양식을 찾지 못해서 방황할 겁니다. 부정한 나귀머리나 비둘기 똥 같은 저질 말씀들이 값비싸게 거래될 것입니다. 값비싸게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정말 정말 가치 있는 그러한 말씀이 증거되는 세미나일까라고 생각하는 그런 세미나들이 많이 열리고 있는데요. 참가비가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입니다. 그것도 오십 퍼센트 할인돼서. 여러분, 하지만 이런 지금은요, 아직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아무리 식량을, 영적 식량을 쌓아놓고 나서 와서 그냥 드십시오 해도 사람들 오지 않습니다. 오지 않아요. 하지만 때가 오면은 사람들은 식량이 없어 굶어 죽어갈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이 네 명의 나병 환자처럼 이 아름다운 소식을 그들에게 전해야만 합니다. 할렐루야. 나병 환자들이 예언 성취의 도구가 된 것입니다. 지금 세상은 더블유씨씨의 세속주의와 번영신학 같은 배금주의와 쾌락주의와 사탄주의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구석으로 몰아넣고 영적 굶주림에 빠지게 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씨씨나 신천지나 구원파나 제이엠에스나 하나님의 교회나 몰몬교나 통일교 같은 사이비 이단 집단들이 부정한 나귀머리나 비둘기 똥 같은 것이 유일한 식량이라고 외치면서 우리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과 십자가 중심의 생활 영성과 하나님의 말씀의 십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일상의 모든 것을 재활용해서 영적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생활 영성의 도를 세계 만방에 증거해야만 합니다. 지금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으로 굶주림에 지쳐 있습니다. 여러분, 환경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비록 낮고 천한 거짓 문둥이처럼 볼품없고 연약하지만 절망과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믿음과 소망으로 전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비록 넘어지고 쓰러지며 시행착오를 겪고 어려운 일도 다가오지만 끝내는 영혼의 평안과 마음의 기쁨과 치료와 용서와 영생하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찬양하십시오.